내일도 늦지 않기 위해 그는 새벽 골프장 촬영 전 사무실 취침을 합니다.
이게 인생이 맞나 싶다.
지금 몇 시야? 현재 시각 몇 시야? 현재 시각 12시 25분. 최겨울 그는 라이브를 마친 뒤 소파에서 숙면에 들어갑니다.
근데 이렇게 안 하면 못 일어나. 난 내가 나를 잘 알아.
제가 내일 아침 4시 반에 와서 <laughs> 깨워줄게요, 형.
내일 봐요.
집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해보니 맥주 한 캔이 놓여있습니다.
자기 위해 먹는 거예요.
바이바이.
내일 봐요.
<laughs> 쿠스쿠스 보이.
모, 모자이크 해라.
잠이 왜 이렇게 안 오는지 한 시간 반 자고 온 듯.
나도 한 시간 반 잤어.
우리 셋 다 똑같은 것 같은데.
쳐?
응?
아니 너가 자꾸 그러니까.
알았어.
발톱을 안 잘랐네. 왜 안 먹고 있어?
형 기다렸어요.
필드가 왔어요. 도넛도 사왔어요.
오!
우리한테 어울리지 않는 도넛이군요.
예쁜 걸로 골랐다고요.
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게 되게 잘 닦이거든요?
안녕하세요. 이거 내가 오빠한테 영업당했었어.
내가 먼저 사지 않았음?
어, 오빠가 먼저 사가지고 오빠가 그때 좋다 그래가지고 그때 따라 샀는데 써보니까 진짜 미친 거지.
근데 필드한테 이거 보내준다고 그러고 나는 이거 안 보내주세요? <laughs> 사실 이거 우리 엄마 영어 못했음 나한테. 근데 이거 불편한 거 있던데? 이거 왜 잘 안 됨?
근데 나, 어.
이게 자꾸 먹히던데?
어, 나도 그래서 이거 그냥 두 손으로 뜯는 게 이게 원래 이렇게 뜯으면 안 되고 이렇게 45도로 떼야 되는데 45도로 무조건.
네. 오.
안 닦이는데?
아, 이게 이런 거 말고 약간 스댕이나 물 얼루, 가스레인지, 그러니까 주방에서 쓰기 좋은 그런 느낌이랄까?
이거 이거 뭔지 알아? 그 심슨 보면은 꼭 이 그 뚱보 경찰 아저씨가 이거 먹거든. 분홍 색깔.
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그걸 먹는 거 오빠?
여기 뭐 공격이 난무하는 세상이네.
솔직히 족밥처럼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맛있네.
그래?
음.
다행이다.
그냥 디자인 도넛이라고 생각했어.
어, 셀리스 돈. 네.
잘 먹었어?
네.
그 뭐야, 저기 선물 가지고 가 빨리.
감사합니다.
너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냐? 렌즈빨이야.
와, 렌즈인 거 어떻게 알아?
아니 그런 동태 눈깔 같은 렌즈를 꼈는데 어떻게 못 알아봐.
이렇게 들어있다고? 내 거 맞아?
음.
진짜? 다 먹었지?
음. 내가 샀거든?
응.
근데 그 결국 결투할 상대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.
아, 진짜? <laughs> 오케이. 뒤셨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요즘 약간 다마고치 빠져가지고.
너는 가루몬 키워. 나는 그레이몬 키울 테니까.
알았어요. 감사합니다. 이거 제가 직접 골랐는데, 휴먼메이드 카오스 티셔츠.
유니클로 카우스랑 비슷한 그 퀄리티네? 20만원짜리 티셔츠.
감사히 잘 입겠습니다.
잘 어울리네요.
아, 너무 좋다. 제가 진짜 받고 싶었던 거예요, 오빠.
좋냐?
제 애착 인형이 있어요. 10년 동안 쓴 애착 인형이 있는데 제가 그거 없으면 잠을 못 자거든요. 요거 이제 비고 잘라고 요거 오빠가 사줬어요.
누워서 이 티셔츠 입고 다마고치 하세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진짜 감사합니다.
우와, 녹타 빛나네? Reflective네?
어, 이거 예- 이거 빛나. 이거 예뻐, 오빠.
나 지금 플래시 켰어?
어.
우연히 켰는데 녹타의 반짝거림을 get했다.
오! 나 강아지 안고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 너무 놀랐어.
그 정도로 귀엽다는 얘기지? 그 정도로 귀엽다는 얘기죠?
아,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오늘 최고의 서른 생일이에요.
이건 얼만데? 모르겠습니다.
이제 플리마켓 갈 거여서 거기 님들 주려고 샀어요. 오늘 옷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 모자 어디 거예요?
이 사람 무한 데서요?
네.
이건 더블 탭스고요.
네.
뭐 저 창피한데 <laughs> 여기서 해야 되나요?
견, 견뎌야 돼요.
이거는 엑스트라 오디너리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도윤아 형이 간다. 옴니러 피포로
안녕하세요.
아 이거 먹을 거.
아, 감사합니다.
와. 이거를 여기다가 에스프레소에 찍어 먹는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
처음 받아봐 이런 거. 제가 온 거는 AS 받으러 왔거든요.
아, 뜯었어요?
아니요, 이거 비즈가 왜 자꾸 튀어나와요? 두꺼?
손이 좀 두꺼우셔서. <laughs> 아니,
아 인생을 AS 해야 됐었네?
아니, 원래 약간 직선이 튀어나와요. 그리고 누르면 다시 들어가요. 누르면 들어가요. 이렇게.
근데 그거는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응원하러 왔어요.
감사합니다요.
어, 귀엽지 않아?
귀여운디?
이거 도윤이 거야?
이게 진짜 개멋있는데? 라이더 형식에.
진이가 입었는데 엄청 작아서 내가 살까봐.
어. 아니 엄청 딱 맞는다. 이
원래 이렇게 딱 맞는 게 사실 맞기는 해요.
간지다?
아, 저 너무 괜찮다.
그래? 그리고 뭔지 알아? 만 원이래.
만 원?
네, 맞아.
내가 사줄게.
아, 진짜로? 오빠가 사준다고 갑자기?
어.
이건 브이로그예요, 형? 그러면?
어, 근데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. 찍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그냥 이렇게 찍어가지고 막 녹여 넣는 거 아닐까요?
맞아, 대충 편집하고.
그냥
삼대장 피셜.
근데 오빠는 다른 게 더 인기가 많잖아요, 콘텐츠가. 브이로그 하지 마세요.
근데 하지 말라고? 아, 그렇게 할 거면은 아예 그냥 하지 하지 말라고?
아, 장난이에요, 장난.
그따위로 할 거면 하지 말라는 상처다.
아니, 아니, 장난이에요, 장난.
아, 형이 그때 사셨던 거 작은 버전이에요, 이거는.
90년대 8강.
내가 큰 거 사가지고 방송방 뒤에다가 해놓는 거 알아요?
네, 형, 봤어요.
네, 알아요, 알아요. 저 그거 보고 감동 먹었잖아요.
감동까지야.
너무.
내가 내 돈 주고 사서.
오빠 이거 사줘가지고,
영상 덕분에
어.
맞아.
주문량이 좀 있어가지고 한 명 고생했어요.
에이.
한동안 진짜 고생했어요.
근데 구독자분들 많이 왔어요?
꽤 오- 네, 왔다 갔어요.
이건 뭐야?
이거
이거 자석. 이건 얼마예요?
6,000원.
6,000원? 네, 주세요. 그리고 아까 자켓도 하나 주시고요. 팔찌도 주세요.
이거 사시지 않았어요?
이거 사셔.
잃어버렸어요. 팔찌 주시고요. 주세요, 이것도. 6,000원.
있어.
이것도 있어요.
이거 주세요, 다 세 개.
다른 것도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?
아, 뭐, 저- 꼬드겨 보세요. 펜 얼마야, 이거?
이거는 저희 그냥 공짜로 하나씩 드릴게요.
네, 드리는 거예요.
어, 그.
맥도날드.
이거 맥도날드 옛날 연필.
우와.
드리도 이거 하나 할래?
3만 원, 3만 원.
나 팔찌하고 싶어.
4만 원, 4만 원.
이거?
응.
음.
그러면 드리도 하나 골라.
아싸.
진이는? 우리 다 같이 하나씩 하자, 이거.
헐, 진짜요?
배 털고 가자, 여기.
와, 형 뭐예요? 저도 형이랑 어디 갈래요.
아, 좋아요.
너는 하피님이랑 다녀야지.
이 남자 뭐지?
걔는요?
아.
어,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.
사이즈 딱.
해. 너, 너 그거 할 거야?
맨날 하고 다닐게요.
해.
큰 손이다, 큰 손. 개멋있어.
제가 원래 마포구 유명한 호구라 가지고.
아, 개멋있어. 나도 친해질래, 나도 하고 싶어.
나도 끼고 싶다.
하나씩 하세요. <laughs> 하나씩 해서 고르세요. 어.
형 끝이에요?
뭐 더, 더, 더 사라고?
아?
더 사라고?
아니에요?
같이 옆에.
동생, 동생.
동생.
그만해라, 자식들아. 근데 이게 귀여울 것 같아, 나는.
그치?
이거 소리 나요, 형.
맞아.
오.
우와.
원래는 이게 벽에 딱 붙이면 까딱까딱 거리거든요?
이거 둘이 해. 아니면 이거 해.
아니야, 나 요것만 있어도 돼.
그래?
고마워, 들아.
뭐래, 내가 사는 건데. 아, 그러네? 너 잘 살게더라.
알겠습니다. 한번 세보세요.
어.
네, 딱 맞아요.
수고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이거 나 있는데 잘 안 입어.
예쁜데?
근데 이게 소재가 뭔가 데미지가 많이 날 것 같아서 아껴 입는데.
어, 그러네. 엄청 그거구나. 얇구나. 아, 예쁘다. 아, 근데 이런 게 되게, 이거 스티치 포인트 준 게 너무 예뻐, 얘네들.
근데 이런 거를 졸라 잘하더라.
어,
이런 거 바텍을 좀 잘 써.
너무 예뻐. 이렇게 택을 이렇게 해놓은 거. 내 손톱이랑 너무 잘 어울려.
이건 아닌 것 같은데?
약간 너무 예쁘지 않아? 여기 뒤에 비치니까?
그러면 이거
진이가 옷을 잘 입어.
어, 진짜 옷 잘 입어.
내 머리 안 맞을 것 같은데?
아니 이거 완전 커요. 한번 써보세요.
거짓말하지 마. 너 이거 살 거야?
응.
어, 감사합니다. 와우. 잘 쓸게요. 최고.
할부 따로 하시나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감사해요.
아리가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갔다 왔어요. <laughs> 선물도 받았습니다. 모자 받았습니다.
한번 써봐요, 오빠.
머리 안 맞을 것 같아. 저 사람들은 알까? 내가 머리가 크다는 걸? <laughs> 사실 뭐 좀 사고 싶었는데 부끄러워서 못 샀어요. 연예인들도 많이 있고 입어보기도 부끄럽고.
맞아, 입어보기 좀 부끄러웠어. 예쁘게 잘 해놨더라, 진짜. 딱 그 브랜드 그냥 그걸 그대로 갖다 놓은 것 같았어. 실사판이야.
나는 콘센트가 제일 신기했어. 어떻게 저렇게 박을 생각했지? 이러면서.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돼 있을까?
그게 택에 이렇게 써 있잖아.
Center, left, right 이렇게?
그게 그거예요. 라인인데 네.
아 근데 라인이야? Left line, right line, center
응.
네.
line? 이거는 그러면 라이트 라인이네?
라이트하게 쓸 수 있어서 그런가 봐. <laughs> 내 거는 파프가 아니라 피프라고 써 있어.
진짜?
응. 피프.
내 것도 피프인데?
자수가 먹었나 보다.
난 파프인데?
뭐야? 와, 진이 거 완전 선명한 파프야. 내 건 피프.
드릴 거 봐봐.
오히려 좋다는 거지. 약간 그 한정판 같은 느낌이란 거지. 사실 나는 초대를 못 받았거든. 그랬는데 오빠 받아가지고 오빠가 같이 가줄 수 있다고 어제 해서 구경도 하고.
저는 정식 오픈 5월 1일 전날
음.
아,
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 누구보다 빨리 느낄 수 있었던 거.
응,
저 시계도 갖고 싶다.
응, 나도.
근데 우리나라에 진짜 어쨌든 멋있는 행보의 브랜드가 뭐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뭐 좋은 거죠.
네가 뭔데?
너 뭐 돼?
저는 패션 MD인지 아직 현업입니다.
아,
해노비구나. 내가 강남 쪽에 8시 약속 있어.
8시요? 어?
몇 시인데?
지금 이- 거의 7시인데요, 형?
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8시까지 가야 되는 거면?
가야죠.
저희 그러면 근처에 세워주세요.
응.
그럼 내려.
아?
내려.
아, 여기에요, 근처?
아, 여기서 내리면 돼.